한타 한타가 중요해서 좀 예민하거든요.
음.
잘해요 그냥.
안.
암.
암수.
감기.
왼쪽. 형 모아주시고.
롤번에 암수 하나 던질게.
음.
대시.
음.
한시 하나.
열한 시 하나. 열한 시 안 와도 돼요?
좋아요. 롤번님 암수. 안.
안. 피자. 잡게. 누구 잡혔어요? 받음. 넬라고?
밀었어요.
암수는 워로드님 차례예요.
표현.
라우레.
바드님 암수.
뺄게요.
나왔어요.
네.
라우레, 에 지진.
지진.
나오자마자 맞았어요.
오케이.
아직 발랐더라.
이거 삼.
케어 좀, 케어 좀.
어글자 잘 봐줘요.
라우렐 생각.
한 번 더, 한 번 더.
이찍, 이찍, 이찍.
창수 암수.
잡혀줘요.
잡혔어요.
오케이. 나이스 바드님. 갔어.
뒤에서 아마.
보르도 암수 하나 남았어요. 배튼리스 뭐
오케이. 문어님이 암수.
레이드요.
피자. 협카.
아까 한신님 암수.
네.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둠은 보기 힘들고 그냥 샨디 쓰셔야 돼. 좀 이따.
오른쪽. 네, 바로 쓸.
어둠 쪽.
라우렐.
나오리. 기타님 샤, 샨디,
눌러주시고.
잡혔어요.
네.
샨디 때 해주세요. 암수.
네. 그래. 올 패턴 나오면 좀 많이 밀 수 있겠다, 이번에. 스코어 여섯 시 고정.
거의 바로 써야겠다.
카운터.
카운트하고 검도.
네, 무력대 했을 거예요, 무력대.
네. 상님 암, 암수하고 샨디. 굿.
올라가놨고.
까지디.
올라가는 것도 되네. 내려와, 스키야.
일단 중간에 가죠. 오케이.
와, 검색 개빠름. 사기. 개사기.
<laughs> 오케이, 워더님 라담수. 가서 던져주세요.
맞지?
잡혔어요, 잡혔어요.
예.
오로드 못 던져요.
제가 장수, 장수.
나이스 일 번마.
역시 에스더 예비 십 강.
나이스.
나이스.
아, 돌립니다.
네, 내려오면 롤브님이 암수요.
네.
바드님 암수.
나왔어요.
네, 라우데.
라우리엘.
기다리는 거 조심해.
끝났어요?
빛났어요. 장수 암수. 박.
앞걸음.
걸리고. 빼요. 펼쳐.
그렇죠.
B.
보스 뒤로. 라우리엘.
라우데 한 번 더. 음, 현식님 암수.
네, 넣었어요.
네. 사십칠 줄까지. 터지는 거 조심. 한 줄.
넘어갈 거예요. 조금만 더.
어. 갔어요, 갔어요. 스킬.
스킬 확실.
뭐죠? 조금 이따 건슬님이 암수.
네.
한번 보시고.
괜찮아요? 넘어갔어요.
아, 왜 이렇게 빨라?
그러게 이번에 잘했네.
일 분, 일 분 정도 더 빨라진 것 같아.
음, 잘했네.
아니 아니 더 빨라야 돼.
다들 사 강이 재미가 없는 거야. 빨리 넘어가고 있어.
이 대 이요? 이 대 이요? 가요? 이 대 이요?
The First까지 가려면 더 빨라야 돼. 만족하지 마요.
이도 가요?
난 The First 이 정도면 충분해.
<clears throat> 기탕님이 좀, 좀 이따 암수.
그렇긴 해. 네네 확인.
바, 바운드를 다 써줄게.
패턴 봐줘요.
뭐하는지 안 보이 멀어가지고.
역을.
이,
개구리
제시.
셋이
왜 셋이?
물약 드세요.
조심해라. 물량 먹어라, 물량 먹어라.
아답하신 분들. 메두사 생각. 메두사. 여기 여기 지진 걸렸어.
메두사.
메두사야?
그래서,
어 위험했다.
롤분의 암수 하나. 카운터예요, 우리.
음, 셋이에요.
네. 그다음 바드님 암수.
안 넣었어요.
앞에 조심.
네. 바드님, 바드님 하나 남았죠.
나이스. 라우리엘.
아, 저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 빼주시고. 이거 검동 카운터하고, 카운터하고 검.
카운터.
한식님 암수.
네.
어어.
어, 무적만, 무적만.
조심.
멀리서 해야 돼.
어, 일단.
됐어, 됐어. 빼요. 빼, 빼, 빼.
아, 이거 빼. 이거 빼는 거 잘 빼주세요. 이런 거 사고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살인미수 패턴이에요.
음, 저는 뭐 그냥 뭐. 협카.
버릇 암수 하나 던지.
네, 좋아요. 조심해요. 생존만 하자. 생존만 하자, 생존만. 정신 차려봐요. 장수일 것 같긴 함? 아님, 아니다. 아님, 아님.
난가?
두 번째 기.
두 번째 게. 물량 먹고.
생, 생존만 하자, 생존만.
이제 케어 해주세요.
오케이.
블레이드 투 따요.
네.
나이스. 힐 좋고.
암수 남은 사람 있으면 하나 해봐요. 어, 없을 것 같긴 한데.
카운팅. 응.
그냥 해요? 어글자, 개구리알, 셋이, 셋이 어글, 셋이 어글.
피자. 안.
그냥, 어, 끝내죠.
보냅시다. 아덴 채우세요. 마지막으로 태틱댐으로. 오케이, 가봅시다. 오간 집중해서 죽지 마세요.
프리셋. 그 배템 체어예요.
음.
그리고 없는 사람.
피정 챙기고 배템 챙기고.
무적대만 죽지 말고 한번 가보죠.
네. 아니, 오간 가서도 육 관에선 어느 정도 딜하고 뭐 한두 명 죽어도 뭐 가긴 하는데 방카 때 딜 같이 모는 게 커서 방카 때까지만 살아있어. 쟤 집중 집중.
음식, 음식.
응. 됐어.
삼 초 뒤에
피탄.
열장 열자.
갈게요. 삼, 이.
어.
이거 암, 암수도 제가 전적으로 할게요. 믿어줘. 그냥 나 믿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암수 저 따로 안
가요, 가요. 도함수는 해주시고. 유도, 그리고 유도 생각해.
빼고. 네.
유도, 유도.
가운데로 암수 넣어놨어.
일로 와. 예. 가요, 그냥 가.
안 온.
어, 가, 가, 가. 반격.
야무지게 봤어. 뭐라? 패턴 좋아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유성간천이에요.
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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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
유성간천.
사선, 사선. 일단이 암수.
넣으세요.
응. 어글자.
엑스칼리버.
열두 시 고정 할게요. 한 시 고정.
나이스. 좋아요. 자, 딜하는 것보다 사, 사는 게 더 중요해요. 지금 딜 넉넉합니다. 집중하세요. 맞았어요. 찌르기까지.
이거 석, 이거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터.
저 쳐줘요. 하고.
딜을 잘 박히는 중.
풀어줘. 풀었다.
말하세요. 저런 거. 저런 거 말, 브리핑 하세요. 왜 안 해?
어, 했어, 했어.
풀어달라.
한 거야.
핑으로 찍어.
어.
응. 여기로 앞으로 앞으로.
중앙으로 와요, 중앙. 중앙, 중앙. 아낄게요, 좀.
작은 거 찍고 안으로. 안 잡혀요.
어, 어, 전 걸렸어.
하면 잡기 생각.
잡기. 오케이, 잘 피했다.
피했어요. 끌어 뺐어.
슬슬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자, 워로님 맞아주시고.
석화,
석화.
아, 아직 아직.
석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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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화.
좋아요.
기도해요.
잠깐만.
가줘, 좀 가줘.
문원이 겹쳐요?
하나, 둘, 셋.
아, 나도 썼어요. 됐다.
알겠습니다.
맞아야 돼요.
아직, 아직, 아직.
맞았어요.
이거, 이거, 아니, 그 찌르는 거,
만난 중, 만난 중.
찌르기 조심.
찌르는 거 생각해. 찌르는 거. 됐다.
아깝다.
딜, 딜, 딜.
저 케어 좀. 오케이.
맞아야 돼요. 이거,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어, 맞아주시고. 좀만 더 차면 돼.
좋아요. 포도, 포도.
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어.
차수 많으신 분들이 해주세요.
네. 갔어요.
찼어, 찼어.
중, 중간, 어, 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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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산.
공파 받고 바로 갑니다.
에이.
가요.
잘했어. 생존만 무적도 잘하고, 알아서. 팔 초 뒤에 물려. 지금 물려. 무적할 준비. 준비. 지금.
자극격자.
회수 던져.
충격자.
피하고 가요, 피하고.
보는 거예요, 그냥.
이거 보지 말자. 끼탕님 암수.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얌수 넣었어요?
끼탕님 암수.
네. 천천히.
좋아.
유정관 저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거, 딜이 다 밀렸거든요. 그래서 생존 위주도 하고.
이거 맞아, 슬슬 맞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맞아도 돼요, 이제.
네. 지금부터 채워도 됨.
예. 생존 위주도 하자. 무리하지 마요. 워로드랑 포 다 맞아요, 그냥. 이거 찌, 찌르는 거 생각해요. 돌아, 돌아, 돌아. 됐어. 기대요.
라머스, 라머스. 가만히 고정 좀.
물량 먹어.
채워주세요, 오로드님.
석, 아, 석화.
석가예요.
기도해.
람머스 처음에는 고정해주세요.
네, 고정해주는 게 맞아.
마지막에는 네.
영전.
나왔다.
채워야 됨 계속.
하나, 둘, 셋, 넷.
네.
시진. 되게 케어 케어 케어.
지진. 이렇게요. 유도도 이제
넘어갈게요.
네, 나이스 광시. 좋아요 받으니.
유도도 유도도 잘 됐어요 지금.
기상기 아끼시고 웬만하면.
아니, 아, 아꼈어. 네.
이거 그거 나오고. 무력.
조심. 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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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유성강차 가운데로. 위로 위로. 살짝 아래로 가네 이러면. 어 어글로. 괜찮.
아까 조심.
조심해 이거 조심.
끌어낼게요 끌어낼게요. 시간 많아.
이거 좀 맞아줄래?
엑스칼리버다.
이 조심해. 엑스칼 조심. 존나 조심해.
네, 광시 좀.
조심 조심. 한 팀만 더 맞자.
혹시
한 팀만 한 팀만 더
아, 살았다.
아,
맞자. 이거 잡기. 빼 빼 빼 빼.
잡기 잡기. 됐다 됐다 찼다 찼다.
어, 갔어요.
됐다.
중.
응, 할 것만 하자. 아, 우리 딜 먹으러 갈 거예요. 써줘. 딜해. 아, 안 끝났다.
다섯 줄 더. 다섯 줄 더, 다섯 줄 더.
아.
어 이거 잠깐만 위험한데?
탄식 걸렸어요.
아 살았다.
됐어 됐어.
네 줄 더, 네 줄 더.
유성관처 이것만 피해 이것만 피해.
딜 안 해도 돼요.
아, 아니.
살아요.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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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아니야 아니야. 됐다 됐다.
네.
이거 스킵하지 말고. 자, 내 말만 내 말만. 그리고 엑스칼리버 아까 내가 말한 거 조심.
음.
그리고 지금 암수 세 개 세 개일 거예요.
네.
롤브, 롤브님 뭐 조암수.
어.
물약 바로.
암수도 네오도만 네오도만 해, 네오도만.
그리고, 무슨, 대표 스킵 해도 돼요.
순간적으로 성부 센서 생각하고.
음. 짧게 얘기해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그리고 일단 끝나자마자 물약.
스킵,
그, 쓸데없는 마이크 하지 말고 그냥 자기 플레이 집중해.
스킵, 스킵.
스킵해요, 스킵해요.
Skip skip skip.
나 해놨는데?
물약 먹어요. 롤브의 암수.
반격 개기 아 반격의 무력. 한번 하고 한번. 일타 밑에. 이거 비, 비 해든 거 아까 알렸던 거. 어.
피까지 물약 먹어.
맞았어요.
일단 좋고. 갔다 방카.
롤브의 암수. 딜 잘 먹어요. 방심하지 마요.
워로드 암수.
빠지고. 성부 쓰는 풀어주고.
풀어줘. 포더, 포더, 포더.
네. 성부 쓰는 패턴 생각하세요. 이따가 지진.
네.
자, 집중하자. 잡기.
잡기. 카운터.
카운터. 롤분의 암수.
람머스, 람머스.
상술. 고정해줄게. 세 번.
카운터 치지 마요. 치지 마요.
중, 중앙으로 와.
가운데로 유도, 가운데로 유도.
됐어.
찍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워로드 암수.
승부, 성부, 성부, 성부.
뭐, 시장.
유성광장 가운데로.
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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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
다 뺐어요.
거의 헬퍼입니다 지금.
집중해요.
여기 좀 멀리 가요. 여기 여유로워요. 피자예요, 피자.
하고 중앙으로 와요.
아래쪽으로 살짝 아래. 제가 찍을 거예요. 찍지 마세요. 가요, 가요, 가요.
됐어요. 갔어요, 갔어요.
블랙홀. 아.
정산, 정산.
생존만 집중 여기서.
이거 우리 이 파티 좀 사리자. 초반에 딜 하나 가고.
네, 무조건 살아. 쉴드 받고 딜 잠깐 했다 빠져요.
롤분의 암수.
끝. 아, 이거 공인이요.
잡기, 잡기, 잡기.
음, 상관없어요. 영전.
영자.
아, 나왔다. 살짝 멀리. 오히려 좋다 이러면. 공카 차겠다.
하나, 둘, 셋.
아, 저기.
끝.
끝나고 워로드의 암수.
<clears throat> 포션 빨아요, 포션.
공카까지만 버텨.
포션 받아.
포션, 포션, 포션.
딜해요.
몰감이야?
사, 삼 일 딜해.
공카. 암수.
딜해.
죽여, 죽여, 죽여.
있어, 있어, 있어.
죽여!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깼다.
와.
아, 나이스.
아.
아,
나, 나 이제 거의 헬퍼야. 다 보여 이제. <laughs> 오륙간도.
아, 힘. 어휴.
어, 나 공기다.
확실히 다 살면은 그냥 쉽게 깨네.
아.
아. 딜은, 그러니까 딜은 아, 애초에 저희 이전부터 여유가 있었음. 근데 계속 죽어서 문제지.
아, 엄청 여유 있었어.
예.
딱, 딱 그냥 무력화가 문제였죠, 사실.
넘겨 넘겨 넘겨.
스킵하죠.
스킵 스킵.
많이 봤, 많이 봤다.
난 나중에 한번
망했어.
아, 근데
몰아서 보려고 아- 카멘 잡고 보려고 안 보고 있었어요.
이거 사진은 찍어야지, 그래도.
그치.
이거 꿀팁이 캐릭터 선택하고 오면 되거든요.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지키고 있을 테니까.
잔열! 내가 말했지, 나 헬퍼라고 지금.
와, 좋네.
나 미친 듯이 때린다니까요, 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대장. 이게 공대장이지.
나 헬퍼라니까 이제.
공대장이지.
어, 근데 진짜 고생 많았다.
아,
이거
아, 진짜.
네. 네.
바드님, 바드님 이거 혹시 그거 생각 있어요? The First?
생각은 있는데 제가 직업 특성상
예.
그래요.
출퇴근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서 고정으로 들어가기를 못해요.
아.
아.
아, 너무 아깝네.
네, 그래서.
시간이 어떻게